자, 이번 시간에는요, 다섯 번째 챕터 번역 앱 활용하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파파고 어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파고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파파고라고 입력하셔서 설치를 먼저 하신 후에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입력할 언어를요, 지금 현재는 영어에서 한국어로 번역하도록 지정이 되어 있어요. 자, 이거를 영어를 터치하셔서 한국어를 선택하시고, 자, 그러면 한국어에서 영어로 번역되도록 자, 이렇게 지정이 되어지십니다. 자, 하단에 음성을 터치하시면 자, 이렇게 한글을 영어로 번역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공항까지 어떻게 가나요?
How can I get to the park?
자, 이렇게 아래에 마이크 모양을 터치하시고 다시 한번 입력을 하시면 그 한국어에 따른 영어가 자, 이렇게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자, 스피커 모양을 터치하시면
How can I get to the park?
자, 이렇게 영어로 미리 듣기가 가능한데요. 저기 스피커 모양을 롱 터치하시면 반복 듣기 설정을 지정할 수 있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선택을 하셔서 다시 터치를 하시면
How can I get to the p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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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an I get to the park?
자, 이렇게 반복해서 들으실 수 있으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다시 아래의 마이크 모양을 선택하셔서 다시금 내가 원하는 말을 입력을 하시면 영어로 번역이 되겠죠. 자, 여기 영어가 아니라 중국어나 혹은 일본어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公園までどうやって行きますか？
자, 이렇게 일본어로 또는 중국어로
怎么去公园？
자, 이렇게 번역이 되어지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번에는요, 대화로 서로 대화하면서 번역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길에서 외국인을 만났는데요. 자, 서로 대화를 하고 싶어요. 자, 그러고자 할 때는 우리 파파고의 맨 처음 화면에서 대화를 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요, 얘를 자, 한국어로 선택하시고 그리고 일본어로 선택을 해볼게요. 자, 길을 가다가 일본인 사람을 만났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묻겠죠. 자, 여기 마이크 모양을 터치하셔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何をお探しですか？
자, 그러면 일본어로 자, 이렇게 나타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일본 사람이 여기를 터치하셔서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자, 터치하셔서 ここで一番おいしい食べ物は何ですか?
여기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자, 그러면 일본어로 얘기를 하면 자, 이렇게 한국어로 바로바로 대화할 수 있도록 나타나겠죠. 자, 그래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실 때는 자, 이렇게 대화로 번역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다시 전 단계로 가셔서 자, 이번에는 텍스트로 번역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직접 이건 입력하는 거예요. 자, 여기 번역할 내용을 입력하세요 라는 부분을 터치하셔서 직접 입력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한국어, 영어로 이렇게 변경을 하시고 지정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영어로 텍스트로 자동으로 번역이 되어지시겠죠. 자, 마찬가지로 다른 언어로도 직접 선택하셔서 자, 이런 식으로 텍스트 번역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자, 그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웹사이트 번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터넷으로 들어가셔서 주소 표시줄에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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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야후 점 컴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자, 엔터를 눌러주십시오. 자, 이렇게 결과가 나타나면 주소줄을 롱 터치하셔서 복사를 선택하시고 저희 파파고로 다시 들어와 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좌측 위에 메뉴를 터치하시고 웹사이트 번역을 눌러주셔서 자, 우리 웹사이트 유알엘을 입력하세요를 터치하시고 복사한 유알엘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영어가 한국어로 번역되어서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